안녕하세요, N피스트 One입니다. 초보가 초보에게 알려주는 트랙 이야기, 초초트. 바이크 라이프 중에 한 번 정도는 트랙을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 있을 것이고, 이번에 이제 파니갈레 브이포를 구입하셨거나 아니면은 V2를 구매하시는 분들, 두카티에서 트랙데이를 열기 때문에 설레는 마음으로 처음에 이제 트랙데이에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꼭 뭐 ducati 아니더라도 트랙에 입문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시작하시는 분들의 마음은 또 시작하는 사람, 초보자들이 또 잘 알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나 싶은 그런 것들, 초보들한테는 그런 게 소중하거든요. 제가 뭐 트랙이나 이 서킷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는 점을 꼭 이해해 주세요. 아, 이런 사족을 하고 싶지가 않은데 워낙 또 막 안 무겁게 보고 이게 뭐 알지도 못하면서 떠드냐 막 이러시는 분들이 또 꼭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사족을 붙이게 됩니다. 단언컨대 지금 제가 가는 도중에 과연 그 준비물 다 얘기할 수 있을지 장담 못합니다. 그만큼 준비물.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미션입니다. 아유, 그러니까 N단을 못 넣어, N단을. 아, 진짜. 일 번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라이센스가 필요합니다. 시험도 봐야 돼요. 트랙 주행도 해야 되고 시험 주행도 해야 되고, 당연히 슈트 필요하고요, 헬멧 필요하고, 이 롱 장갑 필요합니다. 레이싱용 장갑. 척추 보호대 필요합니다. 착용하지 않으면 일일이 체크를 해서 척추 보호대가 없으면은 주행 들어가지 못합니다. 헬멧 리무버라는 그 머리에 쓰는 두건 같은 건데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 이 백미러가 없어야 되거든요. 백미러를 떼면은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에 홀이 생겨요. 그래서 이 홀을 메꿔주는 또 게 있습니다. 뭐 없이 그냥 타도 되는데 이게 간지 아닙니까? 간지. 모든 게 우리 바이크 라이더들은 다 간지 하나로 먹고, 처음 주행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 없을지 모르지만 타임 랩을 재주는 그 지피에스 되는 그게 또 필요합니다. 그거 사서 여기다 붙이셔야 돼요. 각종 전구류들을 테이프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램프류를 막을 수 있는 테이프 준비하셔야 되고요. 당황하고 그러다 보면은 잘 잊어버릴 수, 분실하실 수 있는데 수트 옷걸이 꼭 잘 챙기시고 꼭 있어야 됩니다. 걸어둬야 되기도 하고요. 그러면 앉아있을 의자가 있어야 돼요. 의자. 개인이 가시는 경우에는 꼭 준비해 가세요. 트랙 안에 의자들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앉아있는 거 되게 볼품 안 납니다.
주유 기름 넣는 통 있잖아요. 그것도 사실 혼자 가시면은 꼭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사실 헬멧, 헬멧이나 장비를 놔두는 그런 테이블 같은 것도 가져오시는 분들 계세요. 여름에는 덥기 때문에 또 개인용 선풍기 가지고 계시는 분들 계시고요. 돗자리, 돗자리는 뭐 좀 누워서 휴식을 취해야 되기도 하기 때문에 돗자리도 필요합니다. 타이어 워머가 그냥 거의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탠드, 리어 스탠드, 앞에 스탠드, 뒤 스탠드, 스탠드 띄워야지 워머를 부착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또 스탠드 필요합니다. 스탠드. 이거 뭐 이제 가서 보면 분명히 이제 또 얘기 안 하고 있을 거야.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래서 멘탈이 제일 중요한 준비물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빼먹은 게 한 지금까지 생각나는 거는 두 개가 있었어요. 하나는 필요한 게 그 이너 슈트 꼭 있어야 됩니다. 이너 슈트. 제일 중요한 준비물은 뭐니 뭐니 해도 정신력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를 몇 가지를 설명드려 볼게요. 쉽게 비유를 하자면 롤러코스터를 안전장치 없이 타는 것 같은 그런 기분. 그래서 무서워요. 무섭다는 느낌이 처음에 굉장히 많이 듭니다. 분위기가 좀 <laughs> 나름 비장하거든요. 전투가 벌어지는 곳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거기 계속 오신 분들끼리만 서로 이렇게 안면을 트는 그런 분위기지, 처음에 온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하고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그럴 여유도 없어요. 서로들 다 자기 타기 바빠가지고. 꺼다 놓은 보리자루 되는 심정은 뭐 각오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로 잘 타시는 분들 많아요. <laughs> 진짜 나쁜 뜻에서가 아니라 거기에 고인물, 야 정말 이렇게 숨은 고수들이 많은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자꾸 드냐면 초보 입장에서는 아 이게 내가 그들한테 민폐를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신나게 주행하려고 왔는데 초보랍시고 앞에서 깐족깐족거리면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시지는 않는데 막 그런 게 느껴져. 관광주행 하러 왔, 왔나, 이제 트랙 관광하러 왔구나 저 친구는, 이제 뭐 그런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시선을 이겨내야 된다라는 심적 부담감도 또 있습니다. 초보 트랙 입장에서는. 자, 그래서 초초트, 초초트 제목 마음에 드십니까? 초초트에서 첫 번째 시간으로 준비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아, 아, 준비물 또 빼먹은 거 있다. 성에 제거제 여러분들 꼭 그 준비하시기 바랍니다.